안녕하세요. 제너럴RV 영업과장 한인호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저희 제너럴RV의 단독 독점 모델 베스트셀러인 오라이언 20CB를 무더위가 이렇게 심한 가운데도 쾌적하고 시원한 곳에서 편하게 보실 수 있는 전시회를 준비하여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도권이나 지방에 계시는 고객님들도 날짜에 맞춰서 관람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 보았는데요. 참가하는 곳은 일산 킨텍스와 대구 EXCO 총 두 곳입니다. 전시회 날짜는 킨텍스는 8월 18일부터 21일까지 4일간, 엑스코는 8월 26일부터 28일까지 3일간 전시됩니다. 깔끔하게 준비된 오라이언 20CB를 마음껏 편안하게 보실 수 있는 자리니까요. 많은 참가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안내드리지만 저희 베스트셀러인 오라이언 20CB는 안전성에서 검증된 모터홈 캠핑카라는 것은 잘 아시잖아요. 포드 트랜짓 모터홈 전용 섀시 적용이 됐고, 에코부스트 엔진으로 314마력 55토크, 10단 미션, 상시 사륜의 all-wheel drive가 탑재되었고요. Smart cruise control 및 여러 안전기능 적용으로 더욱 안정성이 검증된 모터홈인데요. 또 하나 강조드리면 매년마다 미국 안전성 검사에서 항상 5스타를 받는 차종입니다. 고중량의 모터홈의 특성에도 불구하고 북미 안전기준에 준하다 보니까 거기에 맞춰 설계된 오라이언 20CB는 국내에 현존하는 가장 안전하고 튼튼한 단연 최고의 모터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차량 주행 시 쫀쫀하고 묵직한 주행감은 제가 말로 다 설명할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좋고요. 마치 대형 SUV를 주행하는 질감에 사륜에 또 안전성까지 있어서 운전 피로도도 현저히 낮고 출력에도 부족함이 없다 보니까 답답함이 없는 드라이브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피로감 있는 캠핑은 이제 좀 줄이시고 오라이언 20CB와 함께 쾌적하고 편안한 여행을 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어디든 그 자리와 장소가 내 집이 될 것입니다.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미국 코치맨사에서 오라이언 20CB에 저희에게 지속적인 단독 차량 공급으로 일주일에서 2주일 이내에 즉시 출고가 가능하시고요. 북미 안전기준에 기준 설계되어 롤링이라든가 횡풍이 거의 없는 주행감이 있고 상시 사륜과 모터홈 전용 섀시를 적용한 튼튼하고 안전한 차체라는 점이 또 강점입니다.
그리고 약 700여 분의 오너스 고객님들에게도 검증되고 신뢰성 있는 모터홈이라는 점도 강조드리고요. 상시 준비 중인 AS 센터로 빠른 AS 처리가 되는 점도 강조드립니다. 이 외에도 너무 많은 장점이 있지만 만나 뵙고 더 좋은 정보를 안내드리고 싶고요. 장점이 너무 많은 모터홈이라는 점만 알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전시회 기간에 상기 연락처로 연락 주셔서 방문해 주시면 무료로 전시회에 초대해 드릴 예정입니다. 또 전시회에 깜짝 프로모션도 진행 예정인데요. 전시회에서 계약하시는 고객님들께는 더 좋은 혜택으로 오라이언 2012의 오너가 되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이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계속해서 안전, 안전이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요. 캠핑카를 구매하실 때는 꼭 첫 번째는 저는 무조건 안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캠핑카는 차 자체가 작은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고요. 일반 데일리 카 구매하실 때는 옵션도 옵션이지만 차량 안전사양이 어떻게 되는지 안전한지 엄청 고려를 많이 하시는데, 왜 캠핑카는 옵션만 또 가구 위치의 레이아웃에만 더 집중하고 생각하시는지 그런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가격대 성능비는 뭐가 좋은지만 생각하시는 것보다 사고는 항상 발생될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하시면 안전은 다시 한번 첫 번째입니다. 물론 옵션도 중요하지만 만약에 사고로부터 나와 사랑하는 가족을 지켜줄 수 있는 차량이 당연히 최고이기 때문에 매번 안전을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가족들과 행복하고 즐거운 캠핑을 책임져주는 안전한 모터홈이라는 말씀을 또 한 번 강조드리며 미국 감성의 아늑한 느낌인 모터홈 오라이언 2012가 최고라고 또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KINTEX에서 열리는 전시회는 8월 18일부터 8월 21일로 4일간 하고요. 대구 EXCO에서 열리는 전시회는 8월 26일부터 28일 3일간 두 번의 전시회에 출정한다는 소식 전해드리고 많이 다시 한번 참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제가 말이 많았는데요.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들께 전시회 기간과 진심 어린 저의 마음을 전달해 드리고 싶어 영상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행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과 추억을 위해 여러 가지를 준비를 하고 또 계획도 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떠나게 됩니다. 출발하고 무사히 집에 돌아오는 그 순간까지 안전하고 행복한 시간만 가득하시길 바라고요.
저희 제네럴 RV에 방문해 주시면 캠핑카 구입 시 고려하실 부분과 유지관리 여러가지 정보나 팁 등을 편안하게 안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상기 연락처에 연락 주셔서 방문해 주셔도 되시고요. 언제든 문은 열려 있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영업과장 한윤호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터홈 전문그룹은 제너럴 RV. 감사합니다. 지금은 제너럴 RV 점프업 프로모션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전국 센터 추가 모집 중에 있습니다. 두 번째, 전국 대리점 판매 특약점 신규 모집 중에 있습니다. 세 번째, 제너럴 RV 컨설턴트 및 딜러 모집 중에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